제가 최근에 영상 제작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었고 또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좀 그쪽하고 관련된 일들이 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상 제작에 도움될 만한 툴들을 많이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영상 제작 툴은 사실은 나온 지는 꽤 됐어요. 페이스북이라고 알려져 있는 메타에서 영상을 이렇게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들을 객체를 지정을 해서 이렇게 특수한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걸 Segment Anything 2라고 해가지고 예전에 나온 게 있어요. 이걸 한글로 좀 번역을 해드리면 몇 번의 클릭만으로 비디오를 효과를 만들어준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테스트 삼아 해봤는데, 제가 최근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 배경화면 지우는 바꾸는 그런 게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데다가도 사용을 하시기에는 좀 좋은 것 같고, 또 평소에 잘 안 하던 특수효과도 이렇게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하는 방법은 간단하니까 시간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들어가셔서 테스트 해보십시오. 일단은 Segment Anything 2에 들어오셔서 여기 지금 시도해 보세요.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로딩을 합니다. 그러면 데모 버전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렇게 보여지는데 여기서 직접 해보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객체가 있으면 공을 지금 캡처를 했고요. 저는 또 추가를 한다 하면 이 사람을 추가를 하고 싶으면 사람에다가 대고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객체 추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제 이 객체를 뒤에 배경도 바꾸고 효과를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객체 추적이 끝나고 나면 이 다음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객체를 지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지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컬러풀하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픽셀화 시켜가지고 모자이크 처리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선으로 지정돼서 씌우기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모티콘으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요거는 이모티콘이 참 재밌게 잘 나온 것 같네요. 저 같으면은 이런 효과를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네요. 이런 효과도 괜찮은 것 같고, 이런 효과도 괜찮네요. 공이 이모티콘이 따라다니면서 바뀌는, 괜찮죠? 이런 것도 예쁘게 귀엽게 잘 나왔네요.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이런 특수 효과도 있고, 여기 보면 한 번씩 누를 때마다 효과가 조금씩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효과를 줘서 한번 내 영상에다가 적용을 해본다면, 안 그래도 크리에이터 분들이 제일 많이 신경 쓰는 분들이 이제 독창적인 거 그런 걸 많이 하시는데 이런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스프라이트 한번 눌러볼까요? 이렇게 되는군요. 이런 것도 괜찮네요. 그래서 선택된 객체를 효과를 이렇게 주실 수도 있고요.
배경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배경을 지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칼라를 조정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배경도 픽셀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흑백 조정 줄 수도 있고, 저는 이 기능이 참 좋았던 것 같은데 앞으로 개발이 되면, 지금은 제가 이 뒤에 있는 텍스트를 바꿀 수가 없었는데 앞으로 향후에 발전이 되면 텍스트도 이렇게 제가 직접 넣으실 수도 있겠죠. 흐림 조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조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효과에 보면 나를 놀라게 해줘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를 놀라게 해줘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AI가 선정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하시는 게 일반적으로 이제 하시고, 이 다음을 누르면 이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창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하나 뭐 팁은 아니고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해보다가 발견을 한 건데, 원래 영상이 이렇지 않습니까? 원래 영상이 이런 거고, 만약에 이런 영상이 있다 치면 배경을 지우기를 하면 배경이 지워지잖아요. 배경 지우기에서 오른쪽 하단에 보면 배경 이미지 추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원하는 배경을 넣으실 수도 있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배경을 업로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면 축구하는 배경에 어울릴 만한 배경이 뭐가 있을까? 따로 제가 배경을 이걸 지정을 해 놓은 게 아니라서 있는 배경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경을 한번 넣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배경이 바뀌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배경이 있고 다음을 눌러보면 이제 이런 비디오 영상을 만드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오른쪽에 다운로드 받으시면 다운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안 그래도 쇼츠나 영상들을 만들 때 우리는 상당히 아이디어 이런 부분들을 고민들을 많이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런 거 하실 때 특수 효과로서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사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